각 기둥의 부피, 이 부피가 4320일 때 기역 더하기 니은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이 사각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면 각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로 구하는데 이 밑면이 무슨 모양이다? 사다리꼴. 그러니까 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고 거기에다가 높이 3을 곱하면 그게 뭐가 나온다? 부피가 나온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여기 지금 이 사다리꼴의 윗변의 길이는 기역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이 아랫변의 길이는 뭘까요? 니은이죠, 니은. 예, 이것도 니은입니다. 그럼 일단 부피는 밑면의 넓이, 밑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밑넓이가 사다리꼴 넓이를 구해야 돼요. 어떻게 구해요? 사다리꼴 넓이.
기역
윗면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여기에다가 높이를 곱해야 되는데요.
더하기 니은 더하기
높이는 이 16이 높이잖아요. 여기가 지금 수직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16이 높이에요. 거기에다가 나누기 2.
나누기 2
이렇게 하면 이것이 무슨 넓이다? 사다리꼴 넓이에요. 밑면의 넓이. 거기에다가 뭘 곱하면 된다? 이제 이 입체도형, 이 사각기둥의 높이 무엇을 곱한다?
20
20을 곱하면 이게 이 입체도형의 부피가 되는 겁니다. 그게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4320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제 이걸 계산만 하면 되는데, 자, 여기 기역 더하기 니은은 여기 놔두고 곱하기 16 나누기 2는 어떻게 바꿀 수도 있을까요? 곱하기 분모 분자를 바꾸면 되잖아요. 그걸 중학교 1학년에서는 뭐라고 한다? 역수. 역수 2분의 1 곱하기 20. 이것이 4320인데, 자, 이거부터 다 곱하기니까요. 이거부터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는 10이 남죠? 그러면 16과 10을 곱하면 160. 기역 더하기 니은 곱하기 16 곱하기 10이니까 160 했더니 이게 4320이에요 라는 게 되는 거죠. 그때 우리는 기역 더하기 니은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이 기역 더하기 니은. 그러면 기역 더하기 니은을 구하려면 4320에서 어떻게 하면 돼요? 160을 나누면 되잖아요. 4320 나누기 160 하면 되는데, 자, 여기 0 하나씩 없애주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432에서 16을 나누면 되는데 432 나누기 16을 해보면 일단 이 43 안에는 16이 두 번 들어가겠네요. 세 번 들어가면 48이니까 두 번 하면 32, 여기 1, 여기도 1, 112인데요. 이 112 안에 16이 몇 번 들어갈까? 여기 지금 끝자리가 2잖아요. 6과 곱해가지고 1의 자리, 1의 자리가 2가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예, 7이 있다, 그죠? 일단 해봐요, 그렇게. 7, 6, 42. 7이는 7, 더하면 112. 이렇게 딱 나눠 떨어지죠? 예, 그러니까 여기 7하고 112, 0이 되니까 약분하면 얼마가 된다? 여기 27cm.
27.
그래서 기역 더하기 니은은 27cm가 됩니다.